안녕하세요. 복받는 세상에 오셨으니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 또 아이들을 분갈이 하려고 해요. 너무나 밀려 있어서, 그리고 또 뿌리가 고사될 것 같다고 해서 날씨가 좀 춥지만 그래도 분갈이를 해주고, 지금 해줘야지 삼월에 뿌리 활착이 더 빨리 되고 잘 될 것 같아서 추후에도 무르쓰고 분갈이를 시작하겠습니다. 마리아 군생 이 아이하고 나나 후크무니, 나나 후크무니하고 그리고 올리비아, 올리비아하고 너무 오랫동안 물도 안 주고 이렇게 둬서 더스트로즈가 빠지지가 않아요. 지금 물도 안 주고 데려온 지 몇 달 됐으니까. 어, 흙은 좋아요. 이렇게 꽉 차서 빠지지도 않네요. 어, 흙은 좋아요. 이렇게 꽉 차서 빠지지도 않네요. 분갈이를 늦게 하면 뿌리 활착을 더디해서 여름에 무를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분갈이는 빨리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봄 분갈이는 이렇게 뿌리를 좀 잘라줘도 괜찮아요. 봄에는 뿌리 활착을 많이 하는 시기니까 이 아이가 이렇게 군생이 아니고 적심한 거예요. 적심한 거 알고 데려왔어요. 이렇게 조금 이렇게 좀 많이 잘라줘도 봄 분갈이는 괜찮아요. 와, 이게 마른 거 좀 보세요. 이거 좀 보세요. 너무 오래 둬가지고 정말 그야말로 <laughs> 비틀어, 아, 그런 말 안 써야 되는데 그렇게 될 만큼 제, 저 농장에서 데려오면은 어, 스프레이로 살충제를 준다고 말씀드렸었죠? 아, 물을 안 줘서 <laughs> 그냥 다 보-, 어? 보스라지네. 뿌리는 좋아요. 이 정도면 좋잖아. 이렇게 제가 뿌리를 안 보이고 하려다가 초보마님들 혹시 보시려나 싶어서 그래서 보면서 하기로 했어요. 이렇게 군생은 사실 여기도 보세요. 이거 보세요. 지금 이게 뿌리 여기가 굉장히 약하죠. 여기 이 군생이 오래되면은 분리가 돼요. 군생이라 우리 다 좋아하잖아요. 근데 군생은 오래되면 이렇게 분리되기 싫고, 이게 보세요. 이렇게 약해지잖아요. 이거는 머지 않은 날에 분리됐을 거예요. 그래서 군생은 너무 오래된 군생은 분리된다는 것도 참고를 하셔야 해요. 농장에서 데려왔는데 왜 군생인데 이렇게 떨어지는 거 이런 거 줬느냐 이렇게 말씀하실 텐데, 그게 아니라 오래되면, 군생이 오래되면 그렇게 돼요. 이거 보세요. 여기가 뿌리가 지금 여기 아래는 보이나요? 여기는 거의 고사되기 직전이죠. 여기 위에는 지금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 아이가 지금 뭐 당장은 아닐지라도 머지 않은 날에 이 아이는 분리될 거예요. 이거 보세요. 여기는 다 지금 다 약해요. 이 끝에는 이 위에만 지금 굵잖아요. 여기는 약해요. 이러면 얘는 다음에 분갈이 할 때쯤 되면은 아마도 <laughs> 그렇게 될 거예요. 아마 분리가 될 거예요. 이 아이가 벌써 분리됐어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적심해서 심었던 아이예요. 보니까 이거 보세요. 여기가 이렇게 지금 벌써 삭았잖아요. 아, 이거를 우리 초보마님들 보여드리길 참 잘했네요. 이렇게 오래된 아이들은 이렇게 삭으면서 분리가 돼요. 이렇게. 이거 보세요. 이게 완전히 노, 나이가 많이 <laughs> 먹어 보이죠? 노화라고 그러니까 이상하네. <laughs> 이게 세, 많이 지난 걸로 보이죠? 이렇게 묻은 것 같이 보이죠? 여기도 지금 이렇게 돼 있죠? 이런 아이들은 이거 떨어져요. 이거 얼 머지 않은 애 다음 분갈이 할 때는 여지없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군생이라고 우리가 너무 좋아라만 할 것도 아니에요. 이렇게 오래된 묵은둥이 애들은 이렇게 될 확률이 아주 많아요. 이거 보면은 지금, 지금 생각 같아서는 저는 이거 지금 다 떼서 그냥 심어버리고 싶어요. 아예 잘라서. 왜냐면 여기 잘못하면 이렇게 이런 데서 무름병이 오기도 쉽거든요. 병균이 생기기도 하고 이렇게 오래돼서 이번에 분리됐잖아 이미. 여기 이렇게 떨어진 자국이 보이죠? 여기 이렇게 이렇게 묵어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묵은 거여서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런 데서 이렇게 분리가 되는 거예요. 한 번만 기회를 더 줄까요? <laughs> 우리 마음이 약해서 안쓰러워서. 그렇지만 살 수 있어요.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곰팡이 쓸 수, 쓸지도 모른다는 이런 자국이 있으면 여기에 무름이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 군생이 산 의미가 하나도 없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이거 지금 다 떼서 심으면. 그리고 다음은 나나후크미니. 이 더스티 로즈하고 마리아 군생은 꿈에다에게서 데려왔어요. 그러니까 이 아이야말로 분리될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해야 돼요. 하엽은 이렇게 딸 수 있는 데까지 따고, 그러지 않은 아이들은 심고 나서 따는 게 분리되는 게 덜해요. 그 안에까지 다 따려고 하지 마시고 심고 나서 하는 방법도 괜찮아요. 뿌리는 좋으네요. 이렇게. 사실 이 군생 갖고 분갈이 할 때마다 제가 거의 <laughs> 거의가 분리시켰거든요. 아이고, 할 때마다 그렇게 해요. 이번만큼은 분리시키지 말고 잘해야지 이렇게 하면서 막상 할 때는 아유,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깔끔하게 다 떼려고 해서 그런가 봐요. 이렇게 되는 거를 예전에 같으면 다 땄는데 안 딸려요. <laughs> 나나후키미니는 특히 이런 수형이 더 매력으로 튀잖아요. 근데 이게 다 분리돼서 하나씩 심으면 안 예쁘잖아요. 아우, 하엽을 떼니까 날씬해졌어요. 올리비아는 그리너리 농장에서 데려왔죠. 그리너리 농장을 한 번 더 가보고 싶어요. 제가 그때 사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어, 다음에 가려고 안 사왔던 게 있어요. 한 번 더 가고 싶긴 해요. 우와, 이것 보세요. 여기 자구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었어요. 그야말로 자구가 뿡뿡뿡 나오고 있었네요. 이게 봄이라서 이제 자구도 많이 나오고 아이들이 성장을 많이 할 거예요. 지금 했으면 이제 삼월 초 그때에 살충제를 한번 줄 거예요. 이제 했으니까. 그런데 그때도 이 아이들은 강하게 주면 안 돼요. 분갈이 했던 아이들은 살충제 줄 때도 약하게 해야 돼요. 왜냐면 적응을 다 안 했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 하면은 우리가 예방주사 맞을 때 건강하고 컨디션 좋을 때 예방주사 맞고 그러잖아요. 얘 아이들도 건강할 때 해줘야지 몸살도 안 하고 잘한답니다. 제가 왜 흙을 안 털고 이거 하냐면 이렇게 하다 보면 흔들려서 분리될까 봐. 어? 이렇게 안에 있는 하엽을 안 떼주면은 여기에 통풍이 잘 안 돼서 곰팡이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안에 있는 아이들을 이렇게 떼줘야 해요. 맨 처음에 나나후크미니부터 심겠습니다. 이쪽을 앞면으로 하고, 그래서 복도는 작은 마사를 하겠습니다.
복토는 가는 마사를 하겠습니다. 다 마쳤습니다. 다음은 이제 더스티로즈. 제 맘이죠? <laughs> 제 맘으로 이렇게 왼쪽으로 붙였습니다. 다음은 가장 예쁘게 심어야 될 마리아 군생. 떨어져서, 아, 이건 그냥 빼서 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복토는 가는 마사를 하겠습니다. 자, 마쳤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이렇게 해서 오늘 아이들 분갈이를 마쳤어요. 맨 처음에 이렇게 올리비아, 올리비아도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소담하니 괜찮네요. 이 아이가 빨갛게 물들고 이 아이는 잎장이 이렇게 누라 비슷하게 이렇게 잎장이 올라오고 있나요? 이 아이가 피멍이 들면서 빨갛게 되면은 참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올리비아도 예쁘게 잘 됐고요. 그리고 마리아 군생. 마리아 군생은 좀 분리가 되긴 했지만 그래도 얼굴이 예쁘니까 이 아이도 뿌리를 활착을 잘하면 이 끝이 빨깍빨깍 돼가면서 예뻐지겠죠? 그래서 마리아도 마쳤고요. 그리고 더스티로즈. 더스티로즈는 이 제주 고리분해가 잘 어울리네, 색깔이요. 로즈도 예쁘게 잘 됐지요? 그리고 나나후크미니. 나나후크미니도 이렇게 수형이 제가 그렇게 생각한 만큼 예쁘진 않은데 그래도 이 정도면 만점이에요. 그래서 나나후크미니도 이렇게 분갈이를 마쳤습니다. 복받는 세상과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항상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